할렐루야! 오늘은 두려움을 마주하라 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핸드폰 가로보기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의 그림은 젊은 부부가 이불을 뒤집어 쓰고 공포영화를 함께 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남자의 손에는 리모컨이 들려져 있습니다. 도저히 볼 수 없으면 꺼버리겠다. 대단하죠? 우리가 겪는 두려움이 이 공포영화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에이, 꺼버리지 뭐. 리모컨을 꺼버리는 순간 우리 삶의 두려움이 싹 사라져버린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그렇지가 않죠. 그러나 우리의 삶은 영화 한 편과 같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두려움도 언젠가는 끝이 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불을 뒤집어 쓴 이 두 사람처럼 두렵더라도 그러나 해피엔딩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말씀에 그들은 소리질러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그들은 큰 소리로 재촉하여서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고 그들의 큰 소리는 이겼습니다. 예루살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예루살렘, 제자들에게는 한때는 희망과 영광의 기대에 부풀었지만 이제는 두려운 곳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제자들은 그 두려운 예루살렘에서 떠나고 말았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말씀에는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나는 예루살렘을 더 감당하지 못하겠다 했더니 그와 함께한 제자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고 하여서 모두가 예루살렘으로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마침내 포기한 예루살렘. 그러나 예수님은 참 고맙지 않습니까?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한 그 제자들, 허탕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불을 피워놓고 제자들을 맞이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아름다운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들도 이러한 아름다운 손을 내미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두렵더라도 떠나지 말라고 했는데 두려움을 어떻게 감당하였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나의 경우입니다. 두려움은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요나 일 장 말씀에 바다는 점점 흉흉하여졌습니다. 그러자 마침내 선장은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해야 좋겠냐? 어떻게 하면 바다가 잔잔해지겠냐? 그러자 요나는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이 큰 폭풍이 나 때문인 줄 나는 잘 알고 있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럴 때가 있죠. 나로 말미암아 상황이 점점 더 두렵고 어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국에 요나는 바다에 던져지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바다에 때를 맞춰서 물고기를 준비하셨고 요나는 물고기의 뱃속에 삼켜지게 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우리가 두려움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로 그곳, 그곳이 요나의 물고기 뱃속인 줄 믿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요나는 그곳에서 다음처럼 고백합니다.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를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다라고 하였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는 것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바로 그때, 그때가 잠잠히 하나님만 바랄 때인 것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말씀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물고기 뱃속의 그 잠잠함이 오래된다고 하더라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박국 이 장 삼 절 말씀에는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속히 이르겠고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하였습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요나 이 장 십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요나의 그 잠잠히 기다리고 기도하는 그 음성을 들으시고 물고기에게 말씀하였습니다. 물고기야, 요나를 토해라. 물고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요나를 육지에 토해 놓습니다. 두려움에서 토해지기까지, 두려움에서 벗어나기까지 두려워하지 마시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면서 소망을 놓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의 경우는 쫓고 쫓기는 삶의 싸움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말씀에 보면 다윗의 아내 미갈은 다윗에게 이릅니다. 이 밤에 당신을 잡으러 온 닌자들로 말미암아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 아침에는 죽어 시체가 되고 말 거예요. 그래서 미갈은 다윗을 그 밤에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날 밤부터 다윗의 도피 생활이 시작되는데 다윗의 경우 그 끝없는 도망이 십삼, 사 년 동안 계속됩니다. 그림은 미갈이 이불보에 매달아서 다윗을 창밖으로 도피시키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그림은 쫓고 쫓기는 다윗과 사울왕의 장면입니다. 칼을 들고 쫓아가는 사울왕과 쫓겨가는 다윗의 장면인데 쫓겨가는 다윗을 좀 더 크게 그린 것으로 보아서 도망가는 다윗이 조금 더 실력이 낫다라는 것을 이렇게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죠? 사무엘상 이십삼 장 말씀에 사울은 산 이쪽으로 다윗을 잡으러 가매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도망갔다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해서 급하게 피하였다고 하니까 추적이 은밀하고 치밀하였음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삼천 명의 특공대를 풀었으니 얼마나 위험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기이한 사랑으로 다윗을 살려내십니다. 아슬아슬한 위기일발의 상황에서 전령들은 사울왕에게 와서 그럽니다. 왕이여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사울 왕은 다윗을 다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그 자리를 포기하고 맙니다. 몇 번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쫓고 쫓기는 지겨운 싸움에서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마침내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사도들과 함께 모여 있을 때에 제자들에게 분부하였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성령이죠. 성령은 어디서 받아야 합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을 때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을까요? 여기에 묘한 의미가 있습니다. 성령은 어디서든지 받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굳이 예루살렘에서 받아야 하는 것은 성령은 갈릴리로 비급하게 도망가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승리를 얻기까지 싸우라라는 것이 예수님의 명령이고 당부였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이미 갈릴리에서 한번 도망갔다가 예수님의 손에 이끌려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또다시 갈릴리로 도망갈 그런 면목이 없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함께 모여 기도했습니다. 그림은 하얀 영광 가운데 흰 옷을 입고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였습니다. 어떻게 기다려야 합니까? 함께 모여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다행히 이들에게는 마가라고 하는 제자의 넉넉한 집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공간에서 함께 기도하였던 것이죠. 함께 기도하는 것은 아무래도 유리하죠. 혼자 기도한 사람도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야곱입니다. 야곱은 자기의 축복을 빼앗았다고 장정 사백 명과 함께 기다리고 있는 형 에서가 두려웠습니다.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래야 해서 야곱은 홀로 날이 새도록 씨름하였다. 무슨 씨름입니까? 기도죠. 이 그림은 무릎 꿇은 야곱이 천사를 붙들고 늘어지는 장면입니다. 어떻게 늘어집니까? 기도를 늘어지게 한 것이죠. 어떻게 했습니까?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면, 어떤 말이죠? 나를 살려주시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간절한 기도죠. 그래야 해서 천사는 어떻게 합니까? 너는 나를 이겼다. 오늘부터 너는 이스라엘이다. 너는 나를 이긴 자가 되었다. 기도로 하나님께 승리한 것이죠. 우리 모두 기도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그냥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다 보면 기도가 늘고 하다 보면 기도를 터득하게 됩니다. 그 경지에 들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면 더 좋고요. 성령 받는 것은 승리입니다. 예수님은 그랬습니다. 요한은 물로 너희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들은 함께 기도하면 몇 날이 되지 못하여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성령 받는 순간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까지 그들을 감싸고 있었던 것은 두려움이었는데 놀랍게도 성령을 받자마자 모든 두려움이 봄눈 녹듯이 녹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성령의 첫 번째 증거는 무엇입니까? 평안입니다. 두려움이 사라진 그 자리에 평안과 비전이 들어옵니다. 비전. 예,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것인데 혼자 기도하는 것도 괜찮고 가까운 사람과 함께 기도하면 더 좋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신 예수님의 당부에 제자들은 뭉쳐서 함께 기도하고 십 일 만에 성령을 받았습니다. 부활하시고 사십 일, 그리고 기도하고 십 일, 그래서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어떠한 두려움의 종류에 처해 있더라도 떠나지 마시고 도망가지 마시고 붙들고 기도하시고 마침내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